안녕하세요. 저는 정말 웃긴 일을 겪었습니다. 웃긴 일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곱씹어서 생각을 해봐도 두 번 다시 겪고 싶지도 않을 팔자에도 없을 고생을 했던 그 시간들을 한번 공유해볼까 해요. 유튜브 사연을 올리는 게 처음이라서 조금 정신없이 시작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랑 남편은 동갑내기 부부예요. 원래는 친구 사이였고 중학생 때부터 한 동네에서 나고 자라면서 알던 사이였죠. 같은 학교 학원을 다니며 늘 제 곁에서 소꿉친구처럼 곁을 지켜주던 친구였습니다. 그러다 고등학교 진학을 하면서부터 저희 가족이 이사를 했고 서서히 멀어졌어요. 연락만 간간히 하던 중 취업을 하고 사회에 나와 다시 만나게 되었죠. 자주 못 봤던 사이라고 해도 너무 어릴 적부터 교감이 많았던 친구라서 그런지 어색함이 하나 없이 참 편했던 사이였습니다. 그랬던 친구와 연인이 되었을 때 주변 지인들은 모두 쇼킹했죠. 어쩌면 둘 다 친구를 가장한 이성의 마음이 있었던 걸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모르는 것도 없었고 서로의 가정사, 아픔, 슬픔, 기쁨까지 모든 감정과 사연들을 다 공유하던 사이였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남편과의 연애는 그 어떤 연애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안정적이고 편하고 설레이면서 행복했습니다. 특별한 걸 하지 않아도 색다른 기분을 느낄 수 있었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저는 위에 오빠가 둘이나 있지만 반대로 남편은 외동아들의 홀아버지와 단둘이 살기에 늘 북적이는 저희 집을 부러워했습니다. 반대로 전 조용한 남편네 집을 부러워했죠. 오빠와 둘이면 든든하겠다 싶겠지만 전혀요. 현실 남매였던 저희 집은 오빠 둘도 서로 엄청 싸웠지만 저까지 포함해서 셋이 지지고 볶고 무진장 싸우며 살았습니다. 서로 나이차도 얼마 안 나기 때문에 거의 뭐 심심하면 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 늘 다짐했던 게 추후에 결혼을 하면 딱 외동으로 낳거나 둘만 낳아서 잘 키우자 싶었습니다. 반대로 또 남편은 능력껏 정해두지 말고 잘 낳아서 키워보자는 주의였죠. 저희 부모님은 맞벌이로 늘 바쁘셔서 집에 안 계셨고 시부는 외동아들을 키우셨지만 과묵하지도 않으신 그저 따뜻한 아버지셨습니다. 엄마 못지않게 다정하셨고 음식도 어찌나 잘하시는지 어릴 적 저희 집이 아닌 남편네 집에 가서 밥을 얻어먹곤 했으니 말이죠. 그래서 저희가 연애를 한다고 했을 때 시부는 너무 반가워하셨고 축하를 해주셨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남편의 존재를 잘 모르셨지만 시부는 절 기억하셨죠. 어려서부터 자주 만났으니 말이죠. 그렇게 연이 이어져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 잘 살고 있었어요. 문제랄 것도 딱히 없었습니다. 그런데 홀로 계신 시부가 저도 마음이 쓰였는데 남편은 오죽했을까요? 그토록 따뜻하고 다정하신 아빠께서 홀로 계시는데 말이죠. 내내 마음이 쓰여 자주 찾아가고 놀러가곤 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시부가 고혈압에 당뇨 진단까지 받고 디스크까지 오면서 몸이 전체적으로 너무 힘든 상태가 되셨어요. 거동이 어렵거나 그 정도는 아니지만 홀로 계시기엔 저희가 걱정되더라고요. 또 워낙에 잘해주셨기에 아무래도 합가를 해서 함께 사는 게 좋겠다 싶어서 어려운 결정이지만 저희 집에 모시고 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저희 집에 함께 살자고 제안을 했을 때 시부가 싫다고 하셨죠. 아버님, 저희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저희 집이 작은 것도 아니고 아버님 혼자 계시기도 적적하고 건강도 그렇고 겸사겸사 이참에 저희 집에서 함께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유, 그게 뭔 소리냐. 다 늙은 시애비를 뭐하러 모시고 살아. 팔자에도 없는 고생을 뭐하러 하려고 해. 마음만으로도 충분하니까 걱정 말아라. 내가 밥을 혼자 못해 먹는 것도 아니고 마누라 없이 산 세월이 훨씬 긴데 뭔 걱정이야. 니들만 잘 살면 그게 효도야. 아니에요. 아버님이 이렇게 따로 계시는 것 자체가 하루도 마음이 편치 않아서 그러니까 아버님 저희랑 같이 살아요. 그래, 아빠 같이 살자. 아빠 말대로 시어른 모시고 사는 게 쉬운 건 아니지만 이 사람이 먼저 그러자고 한 거니까 이 사람 의견도 존중해줘야지. 네, 진짜 제가 먼저 그러자고 한 거예요. 아버님, 저희 이제 애기도 낳으면 봐주고 맛있는 것도 해주세요. 내가 다 늙어서 자식 새끼랑 며느리 고생까지 시키고 참 면목이 없네. 그런 말이 어딨어요, 아버님. 절대 그런 거 아니니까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그렇게 아버님과 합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버님과 합가를 하는 동시에 또 제가 임신을 했어요. 겹경사라며 축하 파티도 가족끼리 가볍게 했고 아버님께서는 임신한 채 일 다니는 며느리가 안쓰럽고 미안했는지 하지 말라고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집안일에 저녁까지 늘 차려주셨습니다.
사실 저희 친정엄마보다 더 음식을 잘하실 정도로 솜씨는 보통이 아니셨죠. 아버님은 꽃무늬 앞치마를 두르시고 퇴근하는 저희를 반겨주셨고 푸짐하게 항상 차려주셨는데 그게 참 사람 사는 것 같고 좋았습니다. 오순도순 하루 일과를 서로 털어놓으며 대화를 하면서 저녁 식사를 하는 그 시간이 가장 행복하다는 아버님을 보며 저 역시 행복을 느꼈어요. 솔직히 합가를 하고 불편한 건 딱 하나 말고는 없었습니다. 옷차림에 신경 써야 하는 부분 정도 말고는 아예 없었어요. 더 정확히 말하면 제가 더 편해졌죠. 집안 살림을 다 해주시고 반찬거리도 늘 만들어주시고 하니 제가 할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에 용돈을 드려도 절대 받지 않으셨어요. 그러더니 어느 날은 곧 태어날 손주 앞으로 그 용돈 다 모아두라고 하시더라고요. 참 멋지신 분이고 대단하신 분이다 싶었습니다. 이렇게 좋으신 분이 왜 짝을 만나지도 않으시고 한평생 외롭게 사셨을까 하는 생각은 내내 들었죠. 시모가 불의의 사고로 남편이 초등학생 때쯤 갑자기 돌아가신 후 내내 시부는 홀로 남편을 키웠습니다. 어떤 여자도 만나지 않았다고 하세요. 시모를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도 있으셨고 엄마 없이 크게 하는 남편에게도 너무 미안했다고 하셨죠. 그치만 그러기엔 너무 완벽할 정도인 시부였기에 제가 다 아쉬울 정도였어요. 시부가 건강 상태가 좋지 않으셨기에 시부 식단에 있어서는 제가 철저하게 관리를 해드렸습니다. 저희 먹는 거야 시부가 다 맛있게 해주셨지만 시부 식단만큼은 건강만큼은 제가 책임지고 관리를 했어요. 공부도 많이 했고 레시피도 많이 배우고 말이죠. 서로가 서로를 위해 늘 노력하는 모습이 참 따뜻했고 온기 넘치는 이상적인 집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친정 부모님도 시부를 참 좋아하셨고 많이 챙겨주셨어요. 거리낌 없이 친정 부모님과 시부 그리고 저희 부부 이렇게 함께 식사도 자주 했고 여행도 자주 다녔습니다. 평일에야 저희가 일하느라 바빠서 뭘 못하니 주말에는 가까운 곳이라도 꼭 시부를 모시고 나가서 카페라도 다녀오거라 식사라도 하고 오거라 그렇게 노력을 했어요. 아이가 태어나고 육아휴직을 한 뒤 곧바로 복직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 솔직히 너무 마음이 불편했고 시터 이모를 구할 생각이었으나 이 부분도 시부는 본인이 하겠다며 엄한 돈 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건 엄연히 다른 문제이기에 말씀을 드렸죠.
아버님, 그건 아니에요. 아버님을 못 믿는 게 아니라 애 보는 게 어디 쉬운 일도 아닌데 건강도 안 좋으신데 어떻게 애를 보세요. 그렇게는 절대 저희가 못해요. 내가 알아서 다 할 테니까 걱정 말고 너희는 너희 먹고 살아. 애 키우면 세상에 돈이 얼마나 드는데 한 푼이라도 아껴야지. 아버님이 봐주신다고 해도 돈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시터 이모님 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한테 돈 줘라. 그러면 그 돈 그대로 우리 미나한테 줄 거니까. 시부는 완강하셨습니다. 그런데 함께 육아휴직 내내 아이를 같이 봐주시는 시부의 모습을 보니 너무 능숙해서 깜짝 놀랐어요. 어쩌면 저보다 더 능숙하셨죠. 결국 시부에게 돈을 드리고 아이를 맡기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신 힘들거나 하시면 꼭 말씀해 주시라고 신신당부를 했어요. 아버님은 거의 뭐 슈퍼맨 수준으로 아이를 보면서 집안일까지 하셨는데 대체 어떻게 이런 분이 다 계실까 싶을 정도였고 저희 친정엄마께서도 그러셨죠. 연주 너 니네 시아버지한테 정말 잘해. 그런 분이 요즘 세상에 어디 계시냐? 엄마가 이번에 한우 또 보냈으니까 맛있게 구워드리고 병원도 자주자주 같이 가드려. 건강은 늘 체크해야 해. 그치? 내가 완전 복받은 거지 뭐. 그래, 시댁 로또 맞은 거지 너. 오죽하면 친정 엄마께서 로또 시댁이라고 부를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부 디스크가 너무 심해지셨고 도저히 이대로는 아이를 맡는 건 무리라고 판단했어요. 시부는 괜찮다고 고집부리셨지만 저희 부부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했죠. 시터 이모님을 구하려 했으나 쉽지도 않았고 결국 제가 퇴사를 결정했습니다. 갑자기 전업주부가 되었고 육아만 하려다 보니 조금 갑갑하긴 했지만 아이를 온전히 볼 수 있다는 것에 행복하기도 했어요. 시부와 함께 아이를 보니 조금 더 수월했고 시부와 시간을 많이 보내니 더 좋아하셨습니다. 내내 집에서만 계시던 시부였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친구를 만난다며 외출을 많이 하셨고 처음에는 적극적으로 코디까지 해드리며 놀다 오시라 했죠. 그런데 만취해서 오실 때도 있고 생전 그러신 적이 없는데 외박도 하시고 뭔가 많이 변하셨습니다.
촉이 떠왔던 게 친구가 아무래도 여자가 생겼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슬쩍 시부를 떠봤는데 절대 아니라며 강한 부정을 하셨죠. 강한 부정을 하시니 오히려 더 수상했습니다. 여자분이 생겼다는 걸 확신했고 쑥스러워 말씀을 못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그 뒤로는 캐묻거나 하지 않고 잘 다녀오시라고 말씀드리고 별말을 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은 주말에 친구분과 여행을 가기로 했다며 부랴부랴 나가셨는데 저희도 마침 장보러 나가려던 참이라 근처까지 태워다 드린다고 했더니 손사래를 치셨죠. 저희가 장보러 나가는 줄은 모르셨고 그냥 나간다고만 알고 있던 시부를 마트에서 우연히 딱 마주쳤네요. 옆에 팔짱 끼고 있는 여자분과 말이죠. 뒷모습을 보고 남편과 함께 함박 웃음을 지으며 대박을 외치며 말했어요. 대박! 아버님 맞죠? 거봐, 여자 생겼다고 했지 내가? 와, 진짜네? 아니 근데 좀 젊은 것 같은데? 그렇게 꾸미셔서 그렇겠지? 모른 척 하고 있다가 말씀해 주시면 축하해드리자. 그래 그래. 그런데 뒤를 딱 돌아보는 시부와 그 옆에 팔짱 낀 여자를 보고 남편과 저는 사색이 되고야 말았죠. 옆에 있는 여자는 아무리 높게 봐도 정말 아무리 동안이라 해도 저랑 나이차가 얼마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연하 정도가 아니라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죠. 남편과 저는 충격을 받아서 그대로 집으로 돌아왔고 한참을 멍하니 있다가 설마 설마 했어요. 정말 동안인 거겠지. 이건 아니지. 우리 또래는 아니겠지. 라며 주절주절 했죠. 저희 부부가 고민했던 건 이걸 시부께 먼저 털어놓을까, 모른 척하고 있을까 였는데 아무래도 그 여자에 대해서 빨리 알아보는 게 좋을 듯 싶어서 아는 척을 하기로 결정했고 여행길에서 돌아오신 시부께 말을 했습니다. 아빠, 어제 우리도 마트 갔었거든. 그래서 우연히 두 분 마주쳤는데 너무 어려 보이시던데. 그래? 언제고 니들에게 말하려고 했는데 진지하게 교제하는 사람 있고 그 사람이랑 정식으로 혼인하고 살려고 한다. 네? 아버님, 진중하게 생각하신 거죠? 그래, 내가 몇십 년을 혼자 살다가 혼인을 생각한 건데.
시부랑 한참 대화를 했지만 쇼킹 그 자체였습니다. 그 여자는 저희 부부보다 고작 열 살 위였고 만난 지도 이 개월도 안 된 상태였으나 뜨거운 사랑의 힘으로 결혼을 결심했다고 하네요. 시부가 늙고 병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진심을 다해 본인을 사랑해주는 여자라며 어머니, 시모로 모시라고 했죠. 남편과 전 결사 반대를 했어요. 누가 봐도 의도가 다분했습니다. 시부가 재산이 꽤 있으셨고 아무래도 그걸 노린 여자 같았거든요. 한참을 반대했으나 이미 그 여자에게 홀딱 빠진 시부를 막을 길은 없었고 심지어는 그 여자가 남편까지 구워 삼아서는 남편도 제게 시부의 행복을 위해선 저희가 나설 게 아니라며 잠 잡고 있자는 말을 했죠. 결국 선택권이라고는 없는 제 의견은 묵살되었고 저 둘은 진짜 부부가 되었습니다. 단 남편의 조건은 허락은 하되 혼인신고는 반년 후에 하는 조건이었고 시부는 허락을 해주셨죠. 전 이 반년 안에 수상한 낌새가 있다면 꼭 찾아내야만 한다고 생각했어요. 웃긴 건 충분히 나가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여자는 저랑 남편과 친해져야 한다며 일 년 정도는 저희 집에서 함께 살고 싶다고 했다는 겁니다. 너무 싫었으나 역시나 제 의견은 묵살되었고 결국 일 년이란 시간을 함께 살기로 했죠. 어차피 그 안에 저 여자의 정체를 꼭 밝혀서 내보낼 생각이라 일 년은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시부와 남편에게는 그저 다정한 새엄마 부인의 역할을 다했던 그 여자는 안 보이는 곳에선 제겐 시모 노릇을 했죠. 오늘 저녁은 제육볶음 좀 먹고 싶네. 아, 네. 아, 네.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시어머니가 말씀하시면 알겠다고 하겠다고 말을 해야지. 너 나 무시하냐? 왜? 내가 너보다 고작 열 살밖에 안 많은데 시모노릇 하니 짜증나? 어쩌니? 그럼 네 팔자인 걸 경고하는데 똑바로 해? 네라고 대답한 게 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말대답, 말대답. 어디서 시어머니한테 말대답이야? 너 나 무시하냐고. 무시를 많이 당하셨었나 봐요. 툭하면 무시하냐고 하시는 거 보니 딱히 무시한 적은 없는데 그렇게 느끼셨다면 주의하도록 할게요. 한마디를 안 지니 가서 욕조에 따뜻한 물 좀 받아 반신욕하게.
직접 하세요, 어머님. 제가 며느리지 어머님 노예는 아니거든요. 시모는 어떻게든 저를 기선제압해서 부려먹으려고 했고 저 역시 결코 뒤지지 않았습니다. 내내 신경전을 벌였고 서로 비비꼬며 대화하기 바쁜 하루하루를 보냈어요. 심지어 시부 건강 때문에 식단 관리를 철저히 관리하던 제게 본인이 와이프니 알아서 하겠다고 넘기라고 해서 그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자극적이고 해로운 것들만 자꾸 먹이기에 한마디 했더니 방방 뛰며 본인이 뭐 죽으라고 고사 지내는 거겠냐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살아야지 어떻게 평생을 참냐고, 본인 남편이니 알아서 할 거라고 하더군요. 분명 뭔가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하며 내내 저 여자의 동태를 살폈고 늘 의심의 눈초리를 하며 봤습니다. 얼마나 가식적이고 내숭을 잘 떠는 여자인지 보통 내기는 아니었죠. 언제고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에 전 녹음기까지 따로 샀어요. 무슨 말을 하는 걸 들으면 녹음을 해야 하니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걸려들었습니다. 시부는 친구를 만나러 나가셨고 남편은 딸아이를 데리고 키즈카페를 갔죠. 그래서 전 이때 머리를 딱 쓴 게 저도 남편과 같이 따라가는 척을 했어요. 저 여자는 집 앞에 가서 머리 커트만 하고 들어올 거라고 했죠. 한마디로 몇 시간 동안 저 여자 홀로 집에 있는 것처럼 한번 자리를 깔아봤습니다. 제발 뭐라도 나오길 바라며 말이죠. 전 혹시 몰라 녹음기를 소파 쪽에 켜둔 채 뒀습니다. 평소에 저 여자가 그쪽에 자주 있으니 말이죠. 그때 집에 딱 들어온 저 여자는 누군가와 전화를 하며 들어왔고 갑자기 아무도 없지? 라고 큰 소리로 말하더니 스피커로 바꾸더군요. 이때 진짜 제발 뭐라도 나와라 하면서 얼마나 방 안에서 조용히 빌었는지 모릅니다. 어, 아니 집에 아무도 없냐? 다시 한번 확인 좀 했다. 아우, 야, 연기하면서 사는 것도 답답해. 너 그거 알지? 노인네들 특유의 그 냄새. 나 그것 때문에 역겨워서 미치겠다니까. 입덧도 안 하는데 그 냄새 때문에 입덧하게 생겼어. 너도 대단하다 진짜. 근데 재산이 많은 건 확실한 거야? 빈 깡통이면 어쩌려고 그러냐? 너 나 몰라? 나 차수정이야. 다 철저하게 조사했고 심지어 뱃속의 애기가 누구야? 아들이잖아. 아들 바로 부동산부터 야금야금 빼먹고 버려야지.
며느리년이 보통년이 아니어서 올해는 못 잊고 애 낳고 어느 정도 빼먹으면 버려야 될 것 같아. 아쉬운 게 어차피 건강도 별로라서 오래 못 살 것 같은데 딱 저 며느리년만 아니면 몇 년 딱 비비고 있으면 평생 돈 걱정은 없을 건데 그게 좀 아쉽긴 해. 아니, 근데 걸리면 어쩌려고 그래? 걸리긴 개뿔. 어린애들 생긴 거 매일 바뀌는데 지들이 알게 뭐야. 걘 완전 헤어진 거고. 그 새끼 얘긴 하지도 마. 완전 쫑이야 쫑. 놀라움 그 자체였고 드디어 본색이 뭔지를 알아냈고 증거까지 찾았죠. 전 한참 후에야 자고 일어난 척하고 방에서 나갔고 시모는 깜짝 놀랐지만 왜요? 라고 하며 태어난 척 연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부에게 따로 찾아가 녹음기를 들려주며 사실을 말했고 재산이고 돈이고 절대 한 푼도 주지 말라고 했죠. 남편에게도 일러뒀습니다. 당장이고 쫓아낼 수야 있었지만 그럼 시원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돈 마음껏 쓰게 했어요. 다른 남자애를 갖고 시부 재산까지 노리는 파렴치한 더러운 저 여자를 최악의 거지꼴로 내쫓기로 했죠. 조용히 기다리니 임신했다며 축하를 원했고 모두 연기하며 축하를 해줬습니다. 그러니 슬슬 시부에게 태어날 아기를 위해 뭘 해달라 해달라 요구를 하기 시작했고 시부는 그래라 당신 카드 있지 않냐고 다 사라고 마음껏 그렇게 말했죠. 그러자 그 여자는 본인 앞으로 사실 빚이 있는데 이것도 좀 부탁할 수 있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렇게 하자고도 했다고 합니다. 왠지 이렇게 말하면 대출을 더 받을 것 같았거든요. 역시는 역시인 게 그 여자는 최대한으로 대출을 정말 다 받아서 사치란 사치는 다 부리고 다녔고 카드 역시 쓸 수 있는 만큼 쓰고 다녔죠. 그렇게 딱 한 달 뒤 카드값 대출이자를 내야 하니 시부에게 돈을 달라 했고 그때 앉혀서 녹음기를 들려주고 제가 말했어요. 어디서 거지 같은 더러운 게 굴러들어와서는 너 사람 잘못 봤어. 네 그 정도 수준으로 감히 우리 집안을 상대하려고 했어? 웃기고 자빠졌네? 어쩌냐? 네 태어날 애는 애비도 없고 돈도 없고 빚만 있는 애미만 있어서 불쌍해라. 우리 아버님이 어떤 분이신데 감히 너 따위가 있잖아. 상대할 가치도 없으니 좀 꺼져줄래 우리 집에서? 네 집은 저기 다 싸놨어. 참, 당신 친정집으로 고소장 날아갈 거니까 다 늙으신 노인네들 기함하기 전에 얼른 뛰어가서 막아.
여보, 그래요. 내가 불손한 의도였던 건 사실이지만 나 당신 사랑한 건 정말 진심이었어요. 제발 어떻게 우리가 헤어져요. 네? 영혼하기로 했잖아요, 여보. 내가 혈압 오를까봐 겨우겨우 참고 있는데 내 한평생의 가장 큰 수치이니 당장 내 앞에서 사라져. 맘 같아선 뺨이라도 한 대 치고 싶은 거 겨우 참고 있으니. 그렇게 그 여자는 남편 손에 이끌려 쫓겨났습니다. 이후 시부는 저희에게 부끄럽고 너무 미안했다며 면목이 없다고 정말 힘겨워하셨어요. 그런 모습에 오히려 저희가 더 마음이 쓰렸죠. 이건 아버님 잘못이 아니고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니 너무 마음 쓰지 말자고, 살다 보면 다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냐고 훌훌 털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버님은 바로 본인 앞으로 남은 재산 전부를 저와 남편에게 공동으로 딱 반반 나눠주셨어요. 본인이 쓸 생활비를 제외하고 말이죠. 시간이 지나고 현재는 다시 예전처럼 잘 살고 있어요. 가끔 그 여잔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 문득 생각이 드는데 혹여나 어떤 남자에게 또 기생하지 않을까, 피해가 있는 건 아닐까 싶은 우려가 들기도 하지만 법적으로 혼내줬으니 저희로선 최선을 다해 복수를 해줬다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